이제 식사를 마치신 김민하 평론가님 시간 좀 진행을 좀 해주시죠. 전 좀 먹겠습니다.
아, 그러세요.
<laughs> 네.
네, 이거는 김준우의 야망인데,
어, 음, 음,
네.
네, 뭐 갑자기 <laughs>
음. 아니, 나는 오늘 여기 웃기지 않으면 탄핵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왔는데 내가 너무 무겁게 만드는 것 같아 미안하네.
아, 아니요.
에, 음, <laughs> 그래요.
맞아요. 네, 지금 동접이 떨어졌어요, 평소보다.
이 두 분의 책임이에요.
현재 지금 네.
<laughs>
음,
제 책임입니다.
네.
네.
그러니까 이걸 뭐 주로 김준우 변호사님이 하시기 때문에 전 지금 아무 계획도 없고 생각도 없이 와서 그 얘기를 추임새만 넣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왔는데 지금 저더러 얘기를 하라고 하니 무슨 얘기를 합니까 제가?
음, 음, 에, 에, 음,
예,
그러게요.
음,
이 분위기에서 정책 얘기 들어가려고 하니 무거워질 것 같고
무슨 얘기를 하라고. 예.
아,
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참 고민이네요.
정치 얘기는 안 합니다. 네.
그죠? 굉장히
에,
복잡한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.
고민이에요. <laughs> 네.
그러면 지금 두 분들 어쨌든 대통령 선거에 어쨌든 도전한다 이런 느낌이고 어쨌든 이제 대통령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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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대통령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것은 김준우 변호사를 혹시 장관을 시킨다면은 법무부 장관을 빼고 무엇을 시켜야, 자, 법무부 장관, 노동부 장관 두 개 빼고 무엇을 시켜야 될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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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 권영국 대표님 한번, 네, 말씀 좀 해보세요. 저분을, 네, 법무부, 노동부 두 개 빼고 이제 뭘 하면 좋을까요?
음.
법무부 노동부 안 할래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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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예능계로 가야 돼.
아, 예능으로, 네.
<laughs>
에,
문체부 장관.
네네. 문체부 장관이 예, 그나마 좀 제가 많이 생각하고 있죠.
문체부 장관으로.
음.
그죠? 이 준비된 <laughs>
음.
그렇죠. 워낙 이제 뭐
후보.
음,
문체부 관련 사안을 자꾸 얘기하니까.
네네네. 맞습니다. 방송도 많이 했잖아요.
음.
그리고 방송의 문제를 굉장히 많이 알고 있을 것 같고, 특히 또 언론에 대해서 이제 언론은 말이 많아야 되는 건가?
음, 음, 음.
그건 아니죠?
뭐 말이 꼭 많지는 않아도 되는데, 네.
그러니까 장관이 많을 필요는 없어요.
네, 여하튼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하여튼 그쪽이 맞는 것 같아. 네, 제가
음,
아,
볼 때는
음,
문체부 장관.
약간 뭐 책 읽는 것도 좋아하고 문화적인 측면도 좀 있는 것 같고, 예, 그런 것 같긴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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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그럼 한상균 위원장님은 뭘 지금 딱 봤을 때 뭘 했으면 좋겠다.
예, 뭐 어때 관광에 많이 나오셨을까요? 어땠을까?
아니, 아닙니다.
못 가서?
저는, 네, 전 애 보느라.
아, 여보느라 아이고, 음,
네. 저는 사실 하고 싶은 게 두 개가 있죠.
두 개.
네, 하나는 인사수석.
예. 네,
예, 예, 인사수석.
아, 장관이 아니고?
인사수석, 예, 예, 그 알짠데.
예, 예, 인사수석. 예. 청문회 검증을 통과할 자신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네, 인사수석.
예, 또요.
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그 운동권들의 꿈 쿠바 대사.
음, 쿠바 대사.
그게 왜 운동권의 꿈이에요 또.
야, 쿠바 대사. 아, 뭐 왠지 그런 것 같아. <laughs> 쿠바 대사.
예, 뭐 충분히.
네, 하와이 총영사 이런 거 말고 쿠바 대사.
예, 네.
예, 쿠바 대사 하고 싶죠. 제가 서어성문학과 나왔는데 스페인어 못합니다.
아,
못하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좀 어떻게 뒤늦게라도 좀 배우게, 예, 좋은 날 오시면 제가 좀 한번 지원해보고 싶습니다.
아, 음, 네. 예, 전부 남미가 이제 핑크색이니까 브라질은 포르투갈이고 나머지는 스페인은 뭐 다 될 것 같다.
네. 네. 거의 다 스페인어죠.
예, 예, 예.
몇 개 빼고는.
뭐 아무데나 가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 하지만 쿠바. 하지만 쿠바.
쿠바 대사.
<laughs> 예,
네.
내가 생각해 볼게.
<laughs>
<laughs>
질문 중에 어느 야구팀 팬이냐고 하는 질문이 있어요.
예,
그죠?
네. 아까 올라갔는데, 예,
야구 좋아하시나?
음, 네, 저는 타이거즈 팬입니다.
야구팀은 어디 팬이시냐고 묻는 질문이 있어요. 아유, 네, 그러실 것 같고, 네, 네, 기아 타이거즈이실 것 같고, 네.
예, 네네, 오래됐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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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 도영이가 빨리 1군에 올라와야 되는데 걱정이 많습니다.
음. 음.
아,
예,
음.
계속 기아 타이거즈만, 예, 열심히.
아니, 두 군데를 동시로 하고 있습니다.
아, 두 군데요? 네.
하나는 한화입니다.
한화도,
네, 예, 예.
아.
요즘에 한화가 잘한다고 그러던데요.
아주 뭐 상승세가 매섭습니다.
아, 네.
음.
한화가요.
예. 아, 7연승인가 지금? 왜 이렇게
음.
뭐 신문 기사를 보니까 뭐 7연승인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
예, 오늘 보니까 두 분께서 야구에 상당히 관심이 많더라고요.
아, 저는 전혀 관심 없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
네.
<laughs>
<laughs>
아니, 한화가 야구만 잘하면 안 되지.
아, 그래서
예,
음.
노동문제 잘 풀어야 되는데, 그죠?
아.
아,
참 문제가
예,
저
많아.
아, 이렇게.
예,
회장님이 자꾸 때리고 그 사람들 때리고 뭐, 예.
그 야구방망이만 자꾸 생각나게 만들고,
아,
예, 예,
예, 그러면 안 되죠.
근데 이제 야구 팬 그럼 어디 혹시 그러면은 야구 팬인?
저는 예전에 삼미 슈퍼스타.
네. <laughs>
<laughs> 네.
아, 지금은
어,
가장 가난한 야구단이
음,
아,
음.
정말 그 빛을 발할 때
음,
음.
진정한 야구의 묘미죠. 네.
음, 음,
음.
그때 좋아하고 그리고 나서는 예, 제가
그러나서는 나는
음. 음.
정치한다고 바빠가지고.
아.
<laughs>
자본에 물든 야구단 같은 건 좋아하지 않겠다. 네.
맞습니다.
예.
아, 그런 기분으로.
저는 1년에 직접 한 네다섯 번은 갑니다.
아,
아, 챔피언스 저게 내 필드에.
아니, 일상 경기로.
아, 그러니까요.
예, 주로 잠실 이런 데 많이 가서 LG와 한 게임 하는 것을 응원하는 걸 즐깁니다.
예. 예. 아. 음. 아.
그러면 권 대표님 혹시 다른 스포츠도 팀을 안 좋아하세요? 어떤 팀 뭐, 아, 축구요?
아, 저는 뭐 축구 좋아하고, 예, 제가 뛰는 걸 좋아했고,
어, 음,
아,
예, 예.
음,
그럼 축구 응원팀은 없으세요 혹시?
예전에는 이제 저 포스코에 있는, 예,
어,
포철.
음,
예, 포철 뭐 스틸러스인가? 예, 예, 네, 네.
예, 포항 스틸러스.
어,
예.
거기 왜냐면 제가 이제 포철 포항 제철공고를 <laughs> 나와가지고
포항에서. 예.
아,
아, 음,
그쪽하고는 인연이 많습니다.
어,
그 공고일 때 이제 그 포스코가 우리 재단이었어요.
음, 음,
예.
음,
그래서 이제 지연으로
네,
음,
<laughs> 네, 그냥 그렇게 좋아한 거고 관심을 갖게 된 거죠.
학연. 음. 음.
그 이동국 선수 있잖아요.
네.
이동국 선수가 포항제철공고의 후배입니다.
원래 거기 있었죠. 음. 아.
아,
네네.
음.
그래서 보지는 못했어요.
거기도 근데 자본으로, 네.
<laughs> 늘 운동장에 갔기 때문에 네, 보지 못했습니다.
광주 FC도 좀 잘하는데 이정효 감독.
야.
아이고, 잘하죠. 예, 감독의 저 전략이 남다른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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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없는 살림에도 이 진보정당 대선 주자와 리더에게 필요한 덕목을 예, 이정효 감독한테 배우는 필요합니다.
와, 그럼요. 최대치를 뽑아내는. 충분히 비교가 됐어요. 아까 KGM 비유보다 훨씬 낫네.
네.
예, 예,
야.
<laughs>
근데 제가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확실히 스포츠는 한상균 위원장님 훨씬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좋았어요. 예. 예.
네.
예, 예.
아, 권 대표님은 스포츠를 잘 이제 보시지만은 막 이렇게 열광하시는 편은 아니신 것 같고.
어.
네.
그렇죠. 저는 이제 등산이나 이런 걸 좋아하고, 네네, 등산 좋고 또 아침에 이 조깅도 좋아하고, 네.
아, 등산 쪽으로. 네. 조깅. 그러면 내가 정복한 가장 힘든 산은 어디다? 네, 이거는
치악산?
치악산이요?
네.
원주 치악산.
근데 이제 한라산을 그 등반을 못했어요.
음.
백록담까지 넘어가지 못했어. 그 이유가 올라가는데 눈보라가 엄청나게 치는 거예요.
아. 아.
그러니까 이제 곧 그럴 때는 이제 위에 올라가지 못하도록 딱 금지를 시키잖아요.
오.
맞아요.
그래서 한 두 번 시도했는데 늘 눈이 그렇게 눈보라가 쳐가지고 가지 못했던 게 좀, 네, 지금은 아쉽습니다.
음, 음, 어,
주로 싸우시는 거예요. 산과 싸우는
음.
아닙니다.
그러한 등산을
빨치산.
<laughs> 나와의, 예.
<laughs> 나,
빨치산. <laughs> 난 빨치산이다.
<laughs> 급기.
산과 싸우고 자기 자신과 싸우는, 네,
어,
어,
그러한 삶입니다. 네.
진보의 베이스 캠프는 여전히 유효합니다. 그래서 산은 저는 늘 탈 때 그 산이 있기 때문에 간다 이런 이야기고, 우리도 진보 집권의 전략은 목표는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가슴에서 여전히 담그는 것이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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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지금까지 거기 가는 길에 목표가 가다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베이스 캠프가 필요하다.
음. 음.
히말라야도 사실 100년 전에는 신들밖에 못 갔어요.
음. 음.
그걸 갈 수 있던 것은 베이스 캠프가 있기 때문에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정상에 가는 거거든요.
음.
이런 것처럼 진보 정치도 좀 필요하다.
음.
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도 산을 오르는 마음으로 뚜벅뚜벅 자기 자신과 싸우면서 또 산과 싸우면서 가는 것도 이제 중요한데, 또 좋아하시는 이제 한화 이글스와 기아 타이거즈처럼 많은 사람들하고 마음을 맞춰서, 그리고 또 명 감독의 또 이러한 전략 전술에 맞춰서 또 가는 것도 얼마나 또 중요합니까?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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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네, 네, 네.
그러니까는 이 하시는 말씀에 다 또 이 진보 정치가 필요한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 거죠.
그렇죠. 음,
지금까지 얼마나 또 감독은 감독대로, 팀은 팀대로, 또 선수는 선수대로 사실은 손발이 안 맞은 부분도 얼마나 많았습니까?
음, 음, 음.
네.
그럼요. 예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딱 힘을 맞춰가지고 더 경선도 하고 하니까 맞출 수 있으면 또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람도 가지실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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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현장을 좀 도니까 대부분은 이번 대선에 TV 토론에서 어떤 이야기 할 것도 중요한데 대선 이후에 그림에 대해서 명쾌하게 밝혀라. 그거 없으면 현장은 지금 그란에도 무너져 있는데 쉽게 끌어올리기 어렵다. 이런 이야기를 너나 없이 하더라고요. 이런 것들을 이제 진보 정치들이 뼈아프게 좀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저는 온 것 같아요. 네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아까 운동 얘기했을 때 제가 빼먹은 게 있습니다.
또 있었어요?
물구나무 서기.
물거나면서
<laughs> 제가 물구나무 서는 이유가 있죠.
아, 어떤, 네.
세상이 뒤집혀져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뒤집은 현실을 그대로 이제 드러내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, 또 하나는 <clears throat> 이게 물구나무를 서면요, 제가 지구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실 이 그냥 했던 건 아니고 정말 우리 사회가 이 정상이 아니다.
그럼요. 예, 예. 음, 음,
그래서 이제 완전히 뒤집어야 된다는 생각들 때문에 물구나무를 서기 시작했던 거죠.
음, 네.
지금 이제 방금 우리 한 후보님도 얘기하셨는데 실제 우리 정치가 정말로
음,
개벽을 해야 될 지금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요?
네.
그러니까 사실 이제 우리 사회가 지나치게 한쪽으로 쏠려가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제 가진 사람들 그리고 이제 뭐 성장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우리 사회가 성장이라고 하는 테마를 가졌을 때는 굉장히 독재로 흘렀었고 또 한 측면에서는 이 갈수록 이제 격차나 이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됐던 시절이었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을 좀 진보 정치가 제대로 지적하고 바로 잡아가야 되는 시점이 왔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.
아, 예. 음,
네.
그러니까 진보 정치는 보통의 이제 주류 정치랑은 또 달라야 되니까 주류 정치야 뭐 항상 뭐 저도 이제 평론가니까 그런 해설을 또 많이 하는데 뭐 정치공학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면 이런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은 그것 이외에 사실 많은 게 필요한 거 아닙니까?
음, 음, 음,
그러려면은 다르게 봐야 되고 다르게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
그렇죠. 네.
음,
말씀하신 대로 물구나무를 서는 게 또 필요한 것 같다. 그래서 저도 오늘부터 물구나무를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
음. 아,
비록 몸이 무겁지만은
전 권하지 않습니다.
네.
방송이 어디로 가는지.
<laughs>
매트리스 좀 깔고, 예, 예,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.
여러모로 팔힘과 이게 코어 근육의 문제가 좀
네.
예.
있지만은.
네.